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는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아멘. 사랑의 달 십이월은 예수가 강조되는 달입니다. 십이월 한 달의 주제는 바로 예수이고 대강절, 성탄절이 있는 십이월은 바로 예수님의 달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 더욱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그 의미를 새기면서 지내는 것은 당연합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 나는 빛이다 라고 새로운 정의를 내리시는데 이는 아주 간결하고 확실한 표현으로 이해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나를 믿는 자는 빛에 거하게 되느니라. 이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고 말씀하심으로 이 빛을 가지고 자신을 설명하고 하나님과 자녀와의 관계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빛으로 오셨습니다. 이 빛에는 몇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신령한 빛입니다. 이 빛은 사람으로 하여금 사람 되게 하는 빛입니다. 누구든지 이 빛이 임하면 새로운 눈을 뜨게 됩니다. 우리 모두 예수를 알기 전에는 무지하고 어둡게 닫혀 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사람이 변화되고 사회가 개화되고 문명이 발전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신령한 빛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깨우치고 개선하게 만드는 신령한 힘이 빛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깨어서 창의적이고 개척자적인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어둡고 답답한 과거에 매어 있지 아니하고 현실에 안주하지 아니하고 발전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생각이 깨어있고 정신이 깨어있고 의식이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는 자세가 다르고 관심이 다르고 목적이 다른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신령한 빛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가 들어간 나라들을 보면 개화되어 문명의 발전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두 일령, 이 신령한 빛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빛은 새로운 세계를 보게 하고 만들게 하고 전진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빛이 일찍 들어간 나라들마다 사람들이 운명을 개척하고 삶을 개척하고 미래를 개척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빛은 신령한 빛으로 우매한 자신을 보게 되고 깨닫게 되어 그 행위들을 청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신령한 빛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련되고 깊이가 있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사는 모습이 활기가 있고 자신감이 있고 살아가는 의미와 목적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빛을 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오늘만 보는 것이 아니고 미래를 내다보며 살아갑니다. 밝게 살고 사람답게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보면 모두 예수님의 신령한 빛이 들어간 사람들입니다. 이 빛을 받아들임후 새로운 것을 보게 되고 장래 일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모두 이 신령한 빛을 받고 주어진 삶을 복되게 살아가는 인생, 그러한 인생 여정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의 빛은 고발하는 빛입니다. 빛의 사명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열을 제공하는 역할과 주변을 밝혀주는 역할이 있습니다. 또한 열은 사물을 뜨겁게 하고 태우고 동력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빛이 있는 곳에는 녹아지고 태워지고 에너지가 제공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빛은 밝혀주는 사명이 있습니다. 주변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어둠을 몰아내어 밝고 환하게 해줌으로 감추어져 있던 것들이 모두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빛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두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빛이 비추면 비밀이 노출이 됩니다. 감춰진 것들이 들춰집니다. 그래서 예수를 싫어합니다. 예수가 고발하고 밝혀내고 숨을 곳을 얻게 하니까 두려워서 예수를 멀리하고 배척하는 것입니다. 어두운 밤은 타락의 시간이고 음모의 시간이고 광란의 시간입니다. 온갖 불의가 밤에 도모되고 꾸며지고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위험하고 악한 일들은 밤에 많이 일어납니다. 요즘은 하도 악한 세대라 이런 일들이 대낮에도 일어나곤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운행 질서를 제정하실 때 낮에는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쉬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건강도 지킬 수 있고 사회도 밝아집니다. 창조의 질서대로 살아가야 이 세상이 건전하게 유지됩니다. 그런데 이 질서를 거부하고 낮과 밤이 바뀔수록 점점 더 사람들의 인성이 험악해지고 세상은 악해집니다. 이렇게 질서를 파괴하고 낮에는 조용하고 밤에 행동을 시작하는 것은 인간의 죄된 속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조용하고 밤에는 활동이 더 왕성해집니다. 죄가 많은 사회일수록 낮에는 조용하다가도 밤만 되면 죄악이 난무합니다. 하지만 순박하게 살아가는 농부들을 보면 낮에는 열심히 땀 흘려 일하고 밤에는 깊이 잠에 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질서대로 살면 죄를 멀리할 수 있습니다. 빛이 부족한 곳, 어둠이 존재하는 곳, 이런 곳에 죄인들이 몰려들고 악인들이 둥지를 틉니다. 어느 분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하면은 죄가 많아서 안 됩니다. 그런 대답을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솔직한 대답입니다.
예수님은 빛이기 때문에 밝히 드러나는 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빛 대신 예수를 거부하고 편한 대로 살아가려 합니다. 살아오던 방식을 고집하고 변화를 거부합니다. 성 어거스틴은 악이란 선의 결핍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어둠이란 빛의 부족이고 죄란 의가 모자란 행동이라고 했습니다. 고로 악이란 의가 부족한 상태라고 정의했습니다. 이 의가 부족한 사람은 죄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이 빛을 알고 의를 아는 사람은 늘 마음이 아프고 갈등이 생기고 죄송함이 있습니다. 이 갈등은 마치 사도 바울이 탄식했던 것처럼 끊임없이 자신을 쳐서 의에 복종시키려 합니다. 이 사람에게는 넘치는 감격이 있고 주체할 수 없는 감사가 있고 자기 자신을 잘 다독이려고 하는 그 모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에게 점과 흠과 부끄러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로 예수님의 빛은 생명의 원천입니다. 예수는 생명의 빛이기에 이 빛이 비추면 생명이 살아납니다. 변합니다. 약동합니다. 부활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안에 들어오면 거듭나고 변화하고 중생합니다. 얼마나 신비한 빛입니까? 빛의 속성은 이렇게 생명으로 하여금 약동하게 하는 생명의 원천입니다. 일조량이 충분해 보십시오. 식물들이 얼마나 실하게 자랍니까? 원래 빛은 생명을 키웁니다. 일조량이 넉넉하게 주어지면 잘 자라고 결실이 충실합니다. 화초를 보면 줄기는 빛이 있는 쪽을 향하여 뻗어나갑니다. 빛을 쫓아서 따라갑니다. 양지 바른 쪽을 보면 한결같이 생명체들이 양지 쪽을 향하여 뻗어갑니다. 빛은 더 강한 생명을 만드는 에너지입니다. 톨스토이는 자신의 대표작인 부활의 서문에 이렇게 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수십만 사람이 어느 조그만 장소에 모여 땅을 뜯어 고치려 애를 쓴다 해도 그 땅에서 아무것도 나오지 못하도록 돌을 깔아 놓아도, 돋아나는 풀을 아무리 뽑아 보려 해도, 이 땅을 석탄과 석유로 그을러 놓아도, 새와 짐승을 모조리 쫓아버린다 해도 봄은 찾아오며 따스한 햇빛이 비춰오면 풀은 살아나고 길바닥의 돌과 돌 사이에서 풀은 돋아나기 시작한다 라고 말입니다. 빛의 능력과 신비한 힘을 예찬한 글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십니다. 이 생명의 빛을 받으면 사람이 살아난 역사가 나타납니다. 겨우내 죽어있던 화초가 봄에 빛을 받게 되어지면 그 뿌리에서 생명력이 되살아납니다. 새 움이 돋고 줄기가 솟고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고 향기를 내뿜듯 예수로부터 이 신령한 빛을 받으면 변하고 살아나고 부활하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 이 빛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고귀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빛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 빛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빛이 비추게 되어지면 무지한 자가 깨닫게 되고 절망자가 소망을 안게 되고 죄인이 구원을 받게 되고 죽어가는 사람이 새 생명을 얻게 되고 구태의연했던 사람이 거듭나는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도 외치고 계십니다. 나는 빛이다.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는다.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요 더 이상 어둠의 자식이 아니요 빛의 자식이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모두 이 빛에 의해서 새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대강절은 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기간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얼마나 소중한 기간입니까? 이런 의미를 깊이 깊이 새기면서 주님의 자녀요 빛의 자녀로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빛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부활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빛에 거하는 삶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빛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